아, 칠 일째 아침입니다. 시간이 엄청 빨라요. 지난주 토요일부터 여기 로컬 생활을 했는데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 분. 애들은 등교. 일단은 여기서 일주일 지내면서 느낌 같은 거 말로 한번 풀어볼게요. 저는 되게 힘든 가정을 직접 눈으로 보면은 <clears throat> 뭐 도와주고 싶다 이거는 둘째 치고 처음 드는 생각은 아, 현재의 삶에, 내 현재의 삶에 감사하자 이거거든요. 그런 거 있잖아요. 평소에는 막 불평, 불만 그득하게 살다가 잠시 들른 병원에서 엄청나게 아픈 사람들을 보면 오, 건강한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 이런 느낌 아시려나? 아무튼 그런 감정들이 저는 필리핀 빈민가 보면서 첫 번째 느껴지는 감정들이에요. 여기 와서 진짜 당장 밥 한 끼 걱정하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 보고 나면, 아, 리카 할머니 또 빨래. 제가 현재의 삶에 하던 불평, 불만들이 쏙 들어갑니다. 뭐 그렇다고 이 동네를 오는 건 아닌데, 그것 때문에 여기서 일주일 생활해 본 건 아닌데, 어쨌든 일주일 생활 해보니까, 지내보니까 더 많은 생각들이 드네요. 일주일 동안 어, 생각보다 불편한 점도 많았고 의아했던 점들도 있는데, 확실한 한 가지는 그래도 나름 여기도 살만하다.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다. 집에서는 제가 잠시 잠깐 정전돼도 에어컨 못 틀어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발전기도 돌리는데, 여기서는 뭐 칠 일 동안 에어컨 없이 살아도 아싸리 없는 걸 처음부터 인정하고 시작하니까 생각보다 살만했다. 이게 왜냐면 저는 항상 이게 의문이었어요. 여기 서민층 사람들은 에어컨 없이 이 찜통 더위 어떻게 살아가는지 저는 도저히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어, 사람은 환경에 순응해서 살아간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과연 가능할까 했던 뭐 화장실 문제라든지 샘물 샤워 <laughs> 문제 같은 것들이 닥치니까 어쩔 수 없이 하게 됐고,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 짧은 시간 안에 금방 적응해 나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첫날 <clears throat> 모기를 좀 많이 물려가지고 둘째 날 모기장을 살까? 이렇게 잠시 생각을 했는데, 아, 처음 제가 여기 올 때 취지가 여기 사람들처럼 일주일 생활해보자 이거였으니까, 아, 뭐 별나게 굴지 말고 여기 사람들 사는 대로 살아보자 싶어가지고 안 샀어요. 이런 모기 생체 실험은 저도 필리핀 와서 처음 경험해 본 것 같은데, 댕기 안 물린 것만으로도 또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혹시나 댕기 물리면 가까운 병원 어디를 가고 이런 것도 또 염두에는 두고 왔거든요. 여기서 생활하는 순간순간이 어, 저의 현재 삶에 더욱더 감사함을 느끼게, 느끼게 된 계기가 된 것 같고, 십 년을 드나들었지만 이 동네 몰랐던 점들도 알게 됐고, 또 니네랑 제이알 남매를 매일 곁에서 <laughs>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제가 멀리했던 친구도 다시 감싸 안아줄 수 있는 계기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 이렇게 힘들게 살았었지. 그러니까 그랬겠지. 당장 먹을 밥도 없는데 나라도 달랐을까? 나라도 그랬을 것 같아. 이런 생각에 어, 그 친구와 있었던 과거는 다 묻어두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고, 뭐 그랬습니다. 영상 찍으라고 누가 시키지도 않은 거를 왜 그 고생 해가며 거기 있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분명 많은 걸 느낀 시간들이었다고 생각하고, 제가 싱글이라면은 일 년 살기도 가능할 것 같아요. 대신 모기장 챙겨오고 개미약 챙겨오면. 오늘은 제가 집에 가니까 일단은 먼저 쉬고, 내일은 애들이랑 주말이니까 에스엠 데이트 먼저 하고, 그리고 모레부터 다시 이곳 출퇴근으로 하루 한두 시간만 오겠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다. 꽤 살만했다. 아, 근데 제가 방금 일주일 있었던 그 느낌 같은 거 말하고 카메라를 끄고 여기 사람들을 멍하니 쳐다보는데 갑자기 울컥했어요. 뭔가 느낌이 같이 살던 사람들을 다 두고 나만 빠져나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 순간 마음이 되게 묘하네요. 우리 집이 그리 먼 것도 아니고 여기를 다시 안 올 것도 아닌데 뭔가 기분이 미안해져요. 금요일 탈리사이 장날입니다. 아, 이렇게도 파네, 굴을. 오늘 시장에서는 집에 사갈 거 이렇게 아, 여기는 뭐를 살 때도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얼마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반 킬로에 얼마, <laughs> 반 킬로에 얼마 이렇게 말을 하네요. 여기가 해산물은 싸서 해산물은 여기서 사가고.
Para ma'am, nami si ma'am.
와, 엄청 많은 이 마른 생선들. 짠내가 진동합니다. 이것 봐요. 여기 망고도 반 킬로에 천 원 이렇게 써 있어요. 일 킬로그램 기준이 아니고. 근데 천 원이면 진짜 싸다. 일 킬로그램에 이천 원인데 큰 건 좀 비쌀 테고. 아, 오늘은 깨끗한 거 없네요. 아, 이거 저번 주에도 봤던 건데 아직도 있네.
Wala na.
회색인데 그 때 묻은 거.
Jacket.
없다, 없다. 오늘은 없다.
Isa yan na, miss. Wait lang, Take out lang. In a while.
와, 여기는 그냥 한 바가지 이렇게 퍼주네. 여기가 어, 시장 맛집이래요. 그래서 사람도 많아요. 와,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땀이 아주 줄줄줄줄. 너무 더울 것 같아요. 이 뜨거운 열기 앞에서. 아, 저희 tricycle 타고 가다가 롤라! 저기 할머니, 그 쌍둥이네 할머니 나무를, 아이고, 저거를 들고 저렇게 어쩌고.
Ako ang apo to, eskwela, gibiyaan ko lang kay nuha ko kahoy, kalunggay bagay.
Ah, she left her daughter and son.
Ibaligya ang kaning kamunggay akong laswahon, sudaan niya kini igatong.
So,
Gibiyaan ko to akong kinder. Balik ko lang na ako buhi.
di ka nagkuha na.
Dato sa higa na pagkainita di ko kagwanta dugay pa ko katabok.
Ah. Nang. Ah.
Dead mo nyo?
야, 지금 tricycle <laughs> 딱 내렸는데 여기 동네 아저씨인 줄 알았네.
Ginagyan to lang. Ara atin
I miss it.
I saw here Tayabas boy.
naman oh.
<laughs> Waiting here.
Ara pa may ipon
아, 이거 내 원피스 잘라가지고 아주.
Before I sit down there.
How are you, honey?
I pitch, I pitch you early.
<laughs> 어, 열 시에 오기로 했는데 빨리 또 왔네. 어, that's already five years mattress.
So I take care of this.
<laughs> 왜냐면 저게 유나 애기 때, 애기 침대에 있던 매트리스인데 아직도 안 버리고 있어요.
Sapa, sapa. Make again, Josh. Didi boy. Bye-bye. Your plane ticket is already there na in your bag.
아이고, 저기 동네 사람들 다 보고 있네.
<laughs> Gani, they said bye-bye.
<laughs> Bye.
Bye. Thank you for staying in our mansion. <laughs>
<laughs> When I, when I fight with my husband, I always come here.
Oh, gani.
<laughs> Bye bye.
Bye-bye.
Okay, let me see you. I told you na, you na, I drop you early because I need to go uma. <laughs>
And then,
Then I pitch you.
아유,
I miss you one week. My God, one week, one month.
feel like one month.
Oh, long time. Okay.
Me feel like only one day.
One day?
Oh, I can stay more if I'm single.
I ah!
Oh my God, no stress. Nobody bother me. <laughs>
<laughs> Ah, that's, that's the reason. Because of bad, huh?
저 없는 동안 토니가 엄청 고생을 했어요. 왜냐면 저는 거기서 영상 찍고 편집하고 그것밖에 없지만 토니는 장사해야지, 애들 셋 학교 pick drop 해야지 엄청 바빴어요. 유나! 어구, <laughs> 엄마 왔죠?
Mama.
아?
She said, need to put this.
어, 뭐야. 이거 유나가 다 달았대요.
I cannot put here because hard to open. Then just
야, 이거 너무 주렁주렁 좀 산만하다. 여기는 바콜로드 그 농수산물 재래시장. 여기는 진짜 가격이 싼데, 어, 그 달리사이는 야채가 너무 비싸가지고 비싸고 또 찾기도 힘들고. 저 없는 동안에 김치를 안 해가지고 저 오자마자 김치부터 담는데, 어, 지금은 팔십 페소래요. 그리고 싱싱하지도 않아요. 이것 봐.
oh, fit old no.
어, very old. 토니는 김치 그 양념을 못하기 때문에 저 없으면 김치를 못 팔아요.
Chai.
아, 여기가 조금 낫네. 아, 그래도 이거 너무 말랐다.
Top.
아, 이것도 막 싱싱하진 않지만 그래도 아쉬운 따나 먹을 거. Fifty?
fifty peso. 어.
와, 이것 봐요. 여기는 진짜 싸요. 한 단에 오십 페소인데 그 탈리사이는 여기 두 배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거기 사람들은 여기 와서 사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일주일 지냈다고 다시 오니까 <laughs> 저희 동네에 온 것 같아요. 느낌이. 어제 아침에 토니가 여기 로스 동네 입구에 떡하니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제대로 감사 인사도 못하고 정신없이 토니한테 붙잡혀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다시 왔어요. 오늘은 Good morning. Because I want to make spicy chicken soup again. Because before they like.
Ah.
음. 오늘은 어디냐? 숙주도 이렇게 많이 사왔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거를 어, 여기서 닭게장이라고 가장한 잡탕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달리사이에서는 숙주도 못 구하고 그래가지고 잡탕이 너무 좀 그랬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동네 사람들이 너무 맛있다고 잘 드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 마음이 좀 그렇잖아요. 맛있게 안 먹었으면은 또 하고 싶은 마음이 딱히 안 들 텐데 사람들이 막 너무 맛있다고 자꾸 칭찬을 <laughs> 하시니까 아, 다음에는 조금만 더 제대로 만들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이 주말이거든요. 잡탕 feeding 다시 하려고 어 <laughs> 얼마 전에 이 동네 떴는데 몇 시간 전에. 그리고 로스한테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올게 하고는 바로 또 왔습니다.
Kimchi.
아, one is yours, one is 아, 니네.
Nene.
<laughs> 여기는 냉장고가 없어가지고 많이씩은 못 줘요, 김치를.
Thank you.
근데 이 김치를 니네도 잘 먹더라고요. 미카이도 잘 먹고 그래가지고 조금씩 싸왔어요. 김치 냉동실에 넣으면 안 되는데. It's okay there?
Feel at home.
으, freezer?
Oh, she put always here.
Freezer?
Mm.
김치를?
<laughs>
How about 제이알?
Ang ah, din. Work.
What work?
Helping in our beside bala neighbor. Helping like ano ng I cannot sa
아, 아, 제이알은 주말에도 일하네.
ah?
오늘 같이 점심 먹으려고 했더니.
Cleaning just house maybe.
아, 다른 집 청소해주고 또 돈 받나봐요. 아우, 제이알 너무 바쁘네. 제이알은 여기 동네 일 도와줘야지, 밤바다 나가야지, 또 주말에는. 그러니까 제이알이 제가 볼 때마다 막 여기 의자에서 자고 있고, 그리고 여기 피씨방 의자에 앉아서도 자고 있고, 맨날 자고 있어요. 얘가 학교 다니느라 일을 하느라 되게 바쁜 것 같아요. 아, you don't know what time he finish work, 제이알?
No, Josh.
Maybe whole day?
No.
Two hours, three hours, like that?
Because morning she's not he's not here now.
아, later, can you ask to Nine what time J R usually come back? Uh, after work?
You go. Let's ask. Suddenly get.
<laughs> Your sister. <laughs> 아, 뭐야. 이거 뭐야. What's that?
Bayo. <laughs> Yeah, kailangan mo na siya.
저거를 왜 가슴에다가 저렇게. 오늘도 뭔가를 팔고 있네. 오늘은 우산도 팔고, 저기는 항상, <laughs> 저기는 항상 뭔가를 팔고 있어요.
Hi.
밥. <laughs> 블랙바.
Breakfast.
아이고, 애기 귀 뚫었네. 여기 애기들은 다 귀를 완전 애기 때 뚫어가지고.
This then then sa gobraw. This sa gobra. Nang near here, Josh.
아, not really far.
No.
But what time usually come back?
The girl bla, the girl who cook ano ng dish outside.
아, same?
Oo. Nang oh.
어, <laughs> I understand.
He ah he help helper only.
I understand. 어, 어. 음. 오늘은 뭐 하나 사줘야겠다. Umbrella?
Yeah. Umbrella. Umbrella.
Can I check?
one sixty.
one sixty?
one sixty.
Ay, ay.
<laughs> 아, 비닐.
Gahalan, akong kamo.
음, 오렌지.
Orange.
이거 한 개 그냥 사줘야겠다.
<laughs> 아, I buy this one. Do you have umbrella, 미카엘? 아, 자.
Oh, thank you.
Good. <laughs> 로즈의 아침. Anchovies with squid?
Small squid.
야, 저건 너무 작다. 이게 크기가 무슨 손톱? 손톱보다 작은 것 같은데.
My lola cook. <laughs> Mm.
Is this adobo also? 아, 이것도 adobo 같은 건가 봐요. 음, 이렇게 아침 먹고 있어요.
Mm. You want?
No?
Try?
I want to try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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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quid.
What?
Squid.
Dawag mga kagoro? Wala ka lang.
음, adobo 맛이네. 맛있어요. 오, 야, 진짜 맵다, 눈. 어, 오늘은 치킨도 육 킬로그램 사가지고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Heavy.
Heavy? Ah, init. Bongbong. Buo ka na lang.
여기 사람들이 양배추를 좋아해가지고 그것도 사왔는데, 아, 샀는데 깜빡하고 안 가지고 왔어요.
Wow.
Nami ba?
Or? 아. <laughs>
No, do. Oo. Wow!
Wow, delicious.
Kami sa pa.
마법의 가루, 매직사라까지 넣고 나면은, 아, 이제 후추만 넣으면 돼요. 어, 여기 열기가, 열기가. 제가 여기서 일주일 살 때는 더운지를 몰랐거든요. 근데 집에 가서 에어컨 바람을 쐬고 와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때 일주일 있을 동안에는 바빠가지고 못 느낀 건지, 어, 다시 오니까 너무 더워요. 이제 요거 해놓고 이거 to eat, 아, lunch. 이거는 순두부, taho. Taho 아저씨도 이렇게 동네 안에까지 오시니까 좋네요. 이건 호영이가 좋아하는 간식.
I bring your daughter. <laughs> 원래는 제이알이랑 니네랑 미카이랑 이렇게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제이알은 일하고 있어서 못 가고, 그리고 여기 중간에 애는 저는 모르는데 어, 셋이 같이 있어가지고 둘만 데리고 가기 좀 못해가지고 그냥 다 같이 가요.
The oil blood.
다시 삼겹살 먹으러 왔는데 한 테이블에 같이 먹으면은 이 소녀들이 부끄러울까봐 테이블 따로 했어요. 저랑 로스 따로 먹고. We bring our own 김치. <laughs> 저희 건 거의 다 구웠고. Now we are 야야 for them. <laughs>
Yeah, yeah, for the days video.
아.
Wala pa, just, just, ano lang, just put.
<laughs> Try with this sauce. Like this. 아, try? 니네. 니네는 삼겹살이 처음이래요. One, if I saw one, one, 아, all here?
More pa? Add. Add.
저랑 로스랑 둘이 열심히 굽고 있어요. 아, 제이알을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Maybe we cannot refill. This is. <laughs> 왜냐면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맨날 밥을 많이 먹고 반찬을 조금 먹던 그게 워낙 생활화가 돼 있어가지고 이런 무제한에 와도 밥을 많이 먹고 고기는 찔끔 먹지 고기를 많이 먹으라고 해도 먹지를 못해요. 점심 먹고 왔습니다. 이제 국이 다 됐을 것 같아요. 저희 먹는 동안에. 제이알이 그 다른 집 청소를 해주고 돈 번다는데 이게 어 괜찮네.
You forgot to put ano, Josh? Salt?
어어 try first.
Wala pa salt?
아무튼 돈을 번다는데 we try first.
Wala ka namin, eh, Josh?
이게 바콜로드만 해도 미성년자 일 시키고 이런 게 저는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Ha?
근데 시골로 갈수록 이런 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Ha?
특히나 제이알 같은 경우는 어리지만 집안의 가장인데 미성년자라고 돈을 아예 못 벌면은 뭐 그게 죽으라는 거지 뭐.
Oh. What the name? Sanjot, ta, Sanjot. I get ano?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제가 그제 어, 제이알에게 쌀 사라고 돈을 조금 쥐어줬는데 그래도 또 바로 일을 하러 갔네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 소년가장 제이알에게 후원의 방향이 어느 정도는 정해졌거든요. 자세한 얘기는 다음 영상에다 하도록 할게요. No taste? Salt, salt.
Salt.
어, 어, because we still did not add salt.
Oh.
이렇게 완성됐어요.
Thank you, Ma.
음. 이제 feeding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